잘 익었나?
양배추 싹.
응? 이거 잘해주세요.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길 걷는 중. 아, 안 보이네. 여긴 거의 뭐 강아지들의 놀이터.
오, 냄새, 풀냄새. 풀냄새 너무 좋다.
아, 완전 좋아.
이 이슬이나 이 습기 머금은 이 풀냄새.
아, Fresh air.
어떻게 하나. 이야.
아, 뜨거워, 뜨거워. 맛있겠다. 그리고 저는 콩나물을 무쳐서 같이 먹을 겁니다. 땡금, 마늘, 소금, 참기름.
간장이 좀 들어가긴 하더라고, 콩나물에.
그래야 맛있어.
이거 다 넣어?
네, 그냥 다 넣어버려요.
오케이. 넣으니까.
네, 어차피 남을 필요 없으니까.
두 개. 좀 많은 듯 싶지만. 또 추, 가루, 이게 참기름 조금 넣고 끝. 네. 하고 마무리. 자, 이제 식혀서 반찬으로 먹으면 되겠습니다. 이미 밥을 먹고 난 뒤라 가지고 오늘은 못 먹겠지만 내일 저녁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 생호박 먹어요?
네. 지금 볶을까?
아니, 아니,
살짝만 싹싹싹. 살얼음.
잠깐 사이에 이렇게 오는 거야?
아니, 아까 담아놨죠. 아까 넣어놨죠. 살얼음 나온다.
고기 같이 곁들여서 먹어봅시다.
참기름도 한번 뿌려야 되나? 괜찮나?
저는 안 뿌릴래요. 약간 프레시한 맛을 즐기고 싶어요.
놀랬죠.
젓가락을 씹었어요. 큰일 날 뻔했다. 이 나갈 뻔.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네.
그죠?
고기는 어때요? 살짝만 간했는데?
샤랄라하네 아주. 어? 바지다! 좋다 이거.
귀엽다요.
점프스트. 귀요미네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지?
목도리, 목도리. 이거 그 뭐라 해야 돼?
복면 아니야? 넥 워머. <laughs> 넥 워머 아닙니까? 대박이네 이거. 어떻게 야채 못 먹어서. <laughs> 이따 열어줘 가방. 이따 가방 열어줘. <laughs> 야채 자랑 좀 해봐. <laughs>
너무 예쁜데 귀여워.
샐러드 왜 엄청 큰 거 샀어?
너 근데 되게 싸게 샀다.
되게 싸네. 1900. 싸게도 샀네.
나 겐지 스타일로 샀어. 예쁘다.
결국.
내가 찍어줄까?
오, 사연 퍼포먼스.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귀엽지만.
조용히 해.
유튜브에 내 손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잖아.
아, 진짜요? 사장님 손이요?
아, 많이 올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내가 알려줄게.
아, 이거라고?
그것도 좀 양념 좀 걷어줄래?
아, 이렇게 올려?
이렇게 해서. 이거 생으로 하나 먹고 싶은데? 아, 생으로 하나 그래. 저기다 넣으면은,
그래서 안에 감춰줘?
이거 넣어줘야 돼.
열기로.
그럼 잘 나온다. 우리 맨날 안 멀쩡한 사람 있잖아. 그치? 내가 찍어볼게.
맞아.
그래, 나도 좀 찍어볼게. 아, 짱 맛있어.
아,
B-na 찍어보자. 너무 시원해.
너무 맛있다.
어딜 봐야 될지 몰라.
좋네?
두 분이 사장님이야?
하면? 소주 따는.
신경 쓰. 합이 맥주 남았어.
우와, 이거 짱이다. 어휴. 얘 뭐야?
아, 깨소금이 <laughs> 맛이.
맛있어.
라면부터 딱 가져가서
채소 많이 넣어주지.
양파도 넣을 걸 그랬다. 하나 많이 넣어줄게.
맛있다. 매콤해요. 매콤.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집에 왔더니 바깥 양반께서 이렇게 벽에 장식을 해주셨어요. <laughs>
조심하세요.
감동의 미역국까지 <laughs> 아주 야무지게 끓여놨습니다. 하이라이트 에어팟입니다. 이게 너무 삶의 질을 높여주고자 특별히 부탁했습니다.
까볼까요? 까볼까? 이거 손톱으로 하면 안 되나? 된다. 찢어졌다. 와, 이게 바로 그 콩나물이구나. 이렇게 생겼구나, 케이스가. 처음 봤네, 완전. 사람들이 낀 것만 보고. 이렇게 안에를 한번 볼까? 아! 오, 정품 맞습니까? <laughs> 이렇게 먼저 있고, 요것이 바로 본체. 아래에는 뭐 있나?
야, 영롱하네. 충전기?
진짜.
충전기 케이블 있나?
이 안에 있나 보다.
충전기 케이블 있네.
<laughs> 안에 있다. 그냥 쓰던 그 케이블 그대로 그냥 써도 되겠는데요? 하고, 요게 바로 본체. 이렇게 테이프로 막 감싸져 있는데, 오, 감겨있는 걸 떼보면, 오, 사이즈 보소. <laughs> 귀엽다. 이런 느낌이구나. 오, 헉, 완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오, 요렇게, 요렇게. 요거, 착 감기는 거. 행, 해, 해, 해. <laughs> 제가 산 건 에어팟 2세대였죠.
네.
2세대 유선 충전입니다. 귀엽네요. 진짜 귀엽다. 한번 핸드폰이랑 연결을 해봐야겠죠? 콩나물을. 오. 오? 아, 이것도 자석이구나. 아하. 귀엽다. 한번 껴볼까요? 이거 빼면은 지가 알아서, 오! 불 들어온다, 불 들어온다. 여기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네요. 오. 그러면은 핸드폰이랑 해가지고, 아야야야. <laughs> 오! 연결 바로!
블루투스 해놨어?
자기가 바로 그냥 연결 잡는데요? 되게 신기하다, 이거. 오호. 연결 눌러주면, 연결됐나 보다. 그럼 저는 착용을 한번 하고,
채용 나온대.
오! 띠링! 낄 때 띠링 했어요. 띠링 하고, 이제 음악을 한번 켜볼까요? 좋다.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
좋다. <gasps> 껴봐요, 껴봐요.
아, 이게 제가 겨울에 엄청 가벼워요.
어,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안 낀 것 같아요. 겨울에 이거 유선을 항상 이렇게 끼고 다니다 보니까 전정기가 계속 스파크가 튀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너무 좋네. 가볍네.
와, 되게 가볍고 역시 사람들이 좋아하고 쓰는 이유가 있긴 있나 봐요, 확실히.
낀 느낌도 잘 안 나네, 진짜.
그죠? 신기하다.
그래, 나 언니 거 살게.
<laughs> 이렇게 해서 오, 안 돼, 안 돼. 고이 모셔드릴 거야.
케이스까지 껴줄래요?
아, 맞다. 케이스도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 그래서
투명이야.
추한 그냥 기본 케이스예요. 요걸 실리콘이다.
기본 투명.
저 이런 거 좋아요.
그냥 투명이
네, 컬러 없는 게 더 좋아요. 귀엽다. 이것도 이제 저의 삶의 질이 풍성해지겠어요. 아, 이렇게 해서 꽂아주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뚜껑이랑. 어떻게 꽂죠? 이렇게? 귀여워. <laughs> 모자 썼어. 귀엽네. 이렇게 되는 건가? 기스나겠다, 이거. 뺐다 꼈다 할 때. 실리콘이 아니네요.
실리콘이야?
아니요. 플라스틱이요.
아니야, 플라스틱일 리가 없지. 뭐 실리콘.
플라스틱이라니까 뭐 플라스틱일 리가 없어요.
아이, 알캉말캉하네.
아이, 이건 탄성이죠. 플라스틱의 탄성이지.
아, 아니야.
실리콘은 이런 게 실리콘이죠. 이런 거.
하드였어, 하드.
이거 기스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낄 때? <laughs> 아, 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짠, 짠, 짠. 대헷. 이제 쓰겠습니다. 뽀뽀. 퓨. 눌렸네.
항상 여기 이걸 확인해야 돼. 왼쪽으로 끼었네. 이것도 10만원짜리.
어? 20만 원?
10만원, 10.
10? 그럼 중고로 사.
저 건드린 적 없는데?
정품이야.
중고로 사라.
중고, 중고.
오, 참기름 냄새.
뭐, 10만이면 5만이면 사겠네.
왜 그러지? 왜 그러죠? 갑자기? 네, 손맛이 있죠, 우리. 그만!
행위했어.
<laughs> 아, 넘쳐!
이게 효정의 매력이지.
저기 넘쳐!
이거는 세트라서 좀 적고.
육회가 나오니까.
벌린 다음에 이 노른자를
예,
이건 다 송화 잘못이야.
아, 맞네요.
송화가 평소에
얼마나 안
안 매겨서 그래, 안 매겨서 그래.
안 먹였으면,
사줬으면.
너무 안 매겨서 그래. <laughs> 아이, 못 먹어봐가지고.
야, 송화가 얼마나 평소에 이렇게 못 먹였으면.
그래. 누구 잘못을 하겠어요.
그래.
세상 맛있어 보이는데.
내 잘못이다.
아하. 자, 완전, 완전 잘 비벼졌어.
이렇게 해서 이거까지 찍어줘야지. 이 초밥에 이렇게 올려주는 거.
어? 초밥에
그거는 처음 있었네.
초밥에.
저 밥에다가
그 간지러.
되게 간지럽겠다. 빨갛네.
뭐 안 하고 싶어.
언젠가
오빠, 센스가 너무 없네요. 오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꺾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오빠 생일에.
아, 생일 축하합니다.
메뉴판 버려요.
와우!
와우.
와우!
잠깐만, 이상하게 뻔했어요.
그것도 싫어. 그냥 가면 저번처럼 잘라줬으면 좋겠어.
알아. 다른 데 가요. 나도 예민해.
아니, 안 물어보고.
나도 디자이너인데 예민해.
경찰청이 조건부 의원 면직이라는 방식으로 황현의 임기를 시작하게 해준 건 원칙을 지키지 않은 것이라며 이같이
멤버 샤락을 하면 안 돼요. 멤버 사과. 네. 멤버 조리세요. 큰 데다. 얼마나 큰 거야? 20개 정도 해요. 사과 큰 거. 너무 많이 담으면 넘치겠지만 너무 이렇게 큰 냄비에서 안 흘리려고 막 반 이하로 떨어져 버리면은 수분이 너무 빨리 증발돼서 조리는 게 잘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다 어느 정도 맞추셔야 돼요. 이 냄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6, 7, 8 정도 그 배분을 해서. 예. 자,
물 안 부었는데?
아, 물 안 버리고 조리셨어요?
네, 물 안 부어도 된다고 그래서. 소고기 육수. 소고기.
될 예정이에요. 자, 오늘까지 3,900원이니까 세근을 이용하셔야만 7,500원이 찍힙니다.
Grabbing. Yes. 오케이.
자, 양념고추장 주물럭. 자, 세근씩 드리죠, 세근. 자, 세근을 이용하시면 양념고추 주물럭이. 자, 목살을 5원 이용하시면 자, 10,900원.
열라면도 맛있는데.
열라면 맛있지. 열라면 너무 매워.
그죠?
맛있어.
자, 웬만해서 요 가격이 나올 수가
아, 맞아. 맵긴 신라면보다 더 매운 것 같아요.
비슷하네? 아, 가격 똑같네?
없어요.
네.
자, 우리 고객님들이
열라면 매워.
아니면 진라면.
자, 주말장, 3일장 세일에 자,
그냥 제일 무난한 거 진.
진?
안산식자재마트 자,
네.
진 너무 자주 먹었잖아.
6주년 세일로 자, 행운을
질렸어요? 알겠어요.
진 질렸어.
받아가시라고 자, 목살을 10,900원에.
알겠어요.
진, 진, 짠. 어, 나 녹았네, 고기?
오늘 집에서 키웠던 바질을 수확했어요. 이것도 같이 넣을 겁니다. 그리고 돼지고기. 볶아볼까요?
역시 매콤 맛있어.
음.
이거는 비빈다.
음. 다 비빌 거예요?
아니, 계란도 비빈다.